요즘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면서 관절이 시큰거리고 면역력도 떨어지는 계절이 왔습니다. 특히 우리 노년층에게는 이런 변화가 더 크게 느껴지시죠? 오늘은 정말 특별한 건강 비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생강과 이것을 함께 섭취하면 나타나는 놀라운 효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돈 몇천 원으로 약국이나 병원 갈 일 없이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생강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생강은 예로부터 동서양을 막론하고 귀한 약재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생강의 주요 성분인 진저롤과 쇼가올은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 특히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한 연구에 따르면 생강을 꾸준히 섭취한 관절염 환자 그룹에서 통증이 무려 사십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약물 치료와 비교해도 손색없는 결과였죠. 또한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도 있습니다. 고혈압, 심혈관 질환으로 걱정이 많으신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됩니다. 면역력 강화에도 탁월한데요. 생강의 항산화 성분이 우리 몸의 면역세포 기능을 활성화시켜 감기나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생강은 신선한 것을 구입해서 껍질을 벗기고 얇게 썰거나 강판에 갈아서 준비하면 됩니다. 하지만 매일 이렇게 준비하기 번거로우시다면 생강가루를 사용하셔도 좋아요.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 이것을 공개합니다. 바로 천연꿀입니다. 생강과 꿀의 조합은 그야말로 황금 비율의 건강 조합인데요. 꿀에는 이백여 가지가 넘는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고 항균, 항산화, 항염작용이 뛰어납니다. 특히 천연꿀에 들어있는 효소와 프로폴리스 성분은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합니다. 생강의 매운맛도 중화시켜주니 섭취하기도 더 수월해지죠. 한 임상실험에서는 생강과 꿀을 함께 복용한 그룹이 각각 따로 복용한 그룹보다 염증 수치가 육십 퍼센트 더 감소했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꿀은 혈당 상승을 일반 설탕보다 완만하게 만들어 당뇨 위험을 줄여주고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는 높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는 효과도 있습니다. 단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꿀 섭취량을 의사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일 세 미만의 영아에게는 꿀을 절대 주면 안 된다는 점 참고하세요. 이제 생강과 꿀을 활용한 최고의 건강 레시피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생강꿀차입니다. 마이너스 재료 생강 삼십 지, 꿀 삼백 지. 마이너스 방법 일. 생강을 깨끗이 씻고 껍질째 얇게 썰어주세요. 이.
유리병에 생강과 꿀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삼. 실온에서 이 주 정도 숙성시키면 더 깊은 맛이 납니다. 사. 매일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컵에 생강꿀 한 스푼을 타서 드세요. 이 차는 아침 공복에 마시면 소화기능 개선과 신진대사 촉진에 가장 효과적입니다. 특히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은 팔 주 정도 꾸준히 드시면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비타민씨가 풍부한 레몬을 추가한 레시피입니다. 마이너스 재료 생강 이십 지, 꿀 이백 지, 레몬 한 개. 마이너스 방법 일. 생강은 얇게 썰고 레몬은 씨를 제거하고 껍질째 얇게 썰어줍니다. 이. 유리병에 생강, 레몬, 꿀을 층층이 쌓아줍니다. 삼. 냉장고에서 일주일 정도 숙성시키면 됩니다. 사. 따뜻한 물에 한 스푼 타서 아침 저녁으로 드세요. 이 레시피는 특히 감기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탁월합니다. 레몬의 비타민씨가 생강과 꿀의 효능을 더욱 높여주죠. 세 번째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계피를 더한 버전입니다. 마이너스 재료 생강 이십 지, 꿀 이백 지, 계피 스틱 두 개 또는 계피가루 일 큰술. 마이너스 방법 일. 생강은 강판에 갈아주고 계피는 잘게 부숩니다. 이. 모든 재료를 유리병에 넣고 잘 섞어줍니다. 삼. 이 주 정도 숙성시키면 더욱 깊은 맛이 납니다. 사. 매일 아침 공복에 한 스푼을 따뜻한 물에 타서 드세요. 계피에는 혈당을 조절하는 효능이 있어 당뇨 예방에 좋고 또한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생강, 꿀과 함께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에 최고의 조합이죠. 네 번째는 항염증 작용이 강한 강황을 더한 레시피입니다. 마이너스 재료 생강 이십 지, 꿀 이백 지, 강황가루 일 큰술, 후추 약간. 마이너스 방법 일. 모든 재료를 유리병에 넣고 잘 섞어줍니다. 이. 일주일 정도 숙성시킵니다. 삼. 매일 아침 저녁으로 따뜻한 물이나 우유에 한 스푼 타서 드세요. 강황의 주요 성분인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가 있어 관절염 완화에 생강과 함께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여기에 후추를 약간 더하면 커큐민의 흡수율이 이천 퍼센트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마지막은 인도의 전통 건강 음료를 재해석한 골든 밀크입니다. 마이너스 재료 우유 일 컵, 생강꿀 일 큰술, 강황가루 십이 작은술, 계피가루 약간, 후추 약간. 마이너스 방법 일. 우유를 중불에서 데웁니다. 끓이지 않도록 주의. 이.
이. 나머지 재료를 모두 넣고 저어줍니다. 삼. 매일 저녁 취침 삼십 분 전에 따뜻하게 드세요. 이 골든 밀크는 특히 불면증 개선과 밤사이 염증 완화에 탁월합니다. 칼슘이 풍부한 우유와 함께 섭취하면 뼈 건강에도 좋고 편안한 수면을 도와 관절 통증도 줄여줍니다. 자, 이제 생강꿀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몇 가지 생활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아침 공복에 생강꿀을 드시고 삼십 분 정도는 다른 음식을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흡수율이 최대 사십 퍼센트 높아집니다. 둘째, 생강꿀과 함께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걷기를 병행하시면 관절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하루 이십 분의 가벼운 운동만으로도 큰 차이가 있어요. 셋째, 일주일에 한 번은 이십사 시간 동안 차만 마시는 차데이를 갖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소화기관에 휴식을 주고 디톡스 효과도 볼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생강과 꿀의 조합 어떠셨나요? 이 레시피를 최소 팔 주간 꾸준히 실천해보시고 변화가 있으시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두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